행사 차량들이 지금 철수를 하는 것 같구나. 그렇지. 비가 와서 한 달이 됐으니까 이 정도도 나쁘지는. 이것도 구도도 나쁘지는 않네. 제가 지금 원고 호두과자 이야기 사진을 하나 호두나무하고 버스하고를 해서 사진을 하나 지금 찍기 위해서 수원에 갔다가 지금 천안 광덕면 광덕 쉼터에 다시 내려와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장면인데요. 오른쪽에는 이게 호두나무고 왼쪽에는 소나무가 심어졌고요. 그 주변에 이렇게 여기서 호두 축제도 하고 또 지금 9일, 10일 여기서 호두를 팔 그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해서 이쁜 사진 하나 좀 찍어야 되는데 구도가 안 잡혀서 이것도 나쁘지는 않다. 못하고. 아이씨, 구도가 어떻게, 구도를 어떻게 이렇게 잡으면 더 호두나무를 더 보여주면 더 나오잖아. 이렇게 하고, 딱 비 오니까. 그리고 여러 장 사진을 찍어서 선택하기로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할까. 호두나무를, 이 호두과자 이야기 중에서 호두나무가 주인공인데 주인공을 살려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니까 소나무하고 호두나무하고 잘 안되네. 진짜 잘 안된다. 이 정도로 몇 장 찍어서 가야 되겠다.